오늘은요, 보호자님들이 자주 걱정하시는 강아지의 눈 문제 중에서 눈을 게슴츠레하게 뜬다거나 한쪽 눈을 찡그리는 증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쪽 눈을 찡그리는 증상은요, 마치 윙크를 하듯이 되게 귀여운 행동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이런 증상들은 강아지의 눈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가 있어요. 이 밖에도 눈을 자주 깜빡거리는 증상, 그리고 눈이 빨갛게 충혈되거나 눈곱이 많아지는 경우, 눈이 돌출되거나 동공의 크기가 다를 때, 혹은 눈동자가 뿌옇게 흐려지는 경우, 이러한 증상들이 하루 이상 지속이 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야 합니다. 이런 눈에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강아지의 눈 문제는 외상에 의한다던가 아니면 염증 반응이라던가 알레르기 반응 또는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산책 후에 눈에 먼지나 작은 돌, 모래 같은 이물질이 들어가서 자극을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다고 해서 손으로 제거하려고 한다면 더 큰 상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반려견 전용 눈 세정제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이물질을 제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세정제만으로 해결이 되지 않거나 눈이 계속 불편해 보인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주세요. 이러한 안구 질환들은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방치를 하게 되면 염증이 악화될 수가 있고 심각한 경우에는 실명에 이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산책한 후에 아이의 눈 상태를 꼼꼼히 확인해 주시고 눈 주변은 항상 깨끗하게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